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편 1절로 6절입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아멘. 오늘은 나의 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시편 2편은 세상의 혼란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그분의 주권이 얼마나 견고한지를 보여줍니다. 1절에서 3절은 세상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현실을 묘사합니다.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세상은 하나님 없이도 하나님보다 더 잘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마음도 염려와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보다 환경을 더 크게 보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반응은 놀랍습니다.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요. 하나님은 조롱하거나 무시해서 웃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대적이 아무리 커 보여도 그분의 계획을 흔들 수 없음을 아시는 웃음입니다. 우리의 불안과는 달리 하나님의 왕권은 단 한순간도 위태롭지 않습니다. 5절은 이어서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때가 되면 말씀이 나타나고 그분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인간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오래 남고 더 강력합니다. 그리고 6절은 이 시편의 중심처럼 들립니다. 내가 나의 왕을 시온 내 거룩한 산에 세웠다. 세상이 뭐라고 말하든 누가 권력을 잡든 어떤 나라가 흔들리든 하나님이 세우신 왕은 이미 세워져 있습니다. 그 왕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그분의 통치는 흔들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염려하는 오늘의 문제들을 하나님의 큰 그림 위에 올려놓아 보십시오. 내 눈에는 급하고 무너질 것 같아도 하나님은 이미 왕을 세우셨고 그분의 계획은 변하지 않습니다. 파도 위에 서 있는 것처럼 흔들릴 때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다시 중심을 찾습니다.
요즘 뉴스, 관계, 미래 문제 등 당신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는 영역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의 흐름 속에서 당신은 어떻게 하나님 편에 서고 있습니까? 오늘 예수님을 이미 세워진 왕으로 인정하며 할 수 있는 작은 순종은 무엇일까요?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세상 소식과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이 변하지 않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이미 왕으로 세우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흔들리는 마음이 아니라 평안과 담대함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